피부 탄력 잃은 이유, 의외로 이것 때문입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당신의 건강이 되돌아옵니다. 55세 연아 씨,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피부를 만져보곤 합니다. 왜 이렇게 처졌지? 속상한 마음이 들 때가 많죠. 화장품도 바르고 마사지도 해보고 영양제도 챙겨봤지만 피부 탄력은 쉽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연아 씨는 고민 끝에 전문가 조언을 듣기로 했죠. 그리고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. 피부 탄력이 떨어진 의외의 이유는 바로 수면 부족이었습니다. 밤 10시에서 새벽 2시 피부 재생 호르몬이 가장 활발히 나오는 시간에 잠을 못 자면 콜라겐 생성이 줄어 피부가 처지는 거였죠. 연아 씨는 그날부터 일찍 잠드는 습관과 간단한 자기 전 스트레칭으로 피부 재생을 돕기 시작했습니다. 그 결과 거울 속 피부가 한층 탱탱해짐을 느낄 수 있었죠. 잠이 보약이란 말 잊지 마세요.